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마트폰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기획, 촬영, 편집 모두 기기 하나로 충분하죠. 하지만 영상에 좀 더 욕심을 내려고 하다 보면 필요한 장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장비의 가격도 매우 높고 정작 사놓고 필요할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고민을 해결해드리고자 장소 및 장비를 손쉽게 빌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에듀나비를 검색합니다. 에듀나비 좌측 상단에서 대구미래교육연구원을 선택합니다. 대관 또는 대여를 위해서는 로그인이 필요하니 에듀나비 아이디로 먼저 로그인해주세요. 시설 이용 안내, 영상 메이크룸 대관 항목에 들어가서 시설 사진을 보고 용도에 맞는 장소를 고릅니다. 달력에서 신청하고 싶은 날짜와 대관 장소를 누릅니다. 예약 시간대를 체크하고 내용을 작성 후 신청을 누릅니다. 나의 신청 현황에서 예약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약을 하고 난 후 대구교육미디어센터로 쪽지를 주시면 더 빠르게 예약 가능합니다. 신청한 날짜에 대구미래교육연구원에 도착하셔서 오 층 교수학습지원부 사무실로 오신 후 미디어센터 스튜디오 대관으로 찾아오셨다 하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네이버에서 에듀나비를 검색합니다. 에듀나비 좌측 상단에서 대구미래교육연구원을 선택합니다. 대관 또는 대여를 위해서는 로그인이 필요하니 에듀나비 아이디로 먼저 로그인해주세요. 시설 이용 안내 촬영 장비 대여 항목에 들어가서 대여하고 싶은 장비를 선택합니다. 대여자 입력 항목을 작성하고 대여를 누릅니다. 예약을 하고 난 후 대구교육미디어센터로 쪽지를 주시면 더 빠르게 예약 가능합니다. 나의 대여 현황에서 예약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한 날짜에 대구미래교육연구원에 도착하셔서 오 층 교수학습지원부 사무실로 오신 후 미디어센터 스튜디오 대관으로 찾아오셨다 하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시설 및 장비 이용 방법은 설명해드리니 신청 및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대구미래교육연구원 미디어센터 시설 대관 및 장비 대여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